어, 안녕하세요. 상위 일 퍼센트의 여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시장이 상당히 어려운데요. 어, 오늘 아침 마감한 뉴욕 증시도 삼 퍼센트대 하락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미국 증시에서 손해본 투자자들이 자금의 일부를 회수를 했고, 내일 우리 시장에 이런 글로벌 자금들이 숏 세력으로 등장을 해서 아침에 시장을 급격하게 하락시키는 공매도 세력으로 등장할 확률이 큽니다. 음, 내일하고 다음 주 월요일도 만만치 않은 시장인데요. 에, 관련해서 코스닥 지수를 위주로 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에, 코스닥의 일봉 차트인데요. 지금 추세는 다 무너졌고 지금 오백사십에서 상승을 일부 하고 있습니다. 오백구십칠까지 상승을 했는데 이 추세가 뭐 칠백까지 간다고 생각을 할까요? 아니면 여기서, 어, 하락을 해서 오백사십에서 멈출 수도 있고 이 밑으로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어, 시장은 거꾸로 가장 불리하게 해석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오백사십을 훼손하는 그런 하락의 파동이 나온다고 하면 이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우리나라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공매도 세력입니다. 공매도 하면 누군가가 매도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빌려서 매도를 한다. 그럼 매수자는 누굴까요? 기관일까요? 요 상승에 매수한 사람은 개인, 신용입니다. 신용. 즉 개인은, 음, 추가 상승을 예측을 해서 아니면 저점을 예측을 해서 매수를 했고, 외국인들은 주식을 빌려서 하락에 베팅을 하고 매수, 매도를 했습니다. 즉 어제는, 어, 칠억 구천만 주, 한, 한 팔억, 팔억 원, 팔억만 주 정도가 거래, 거래가 됐고, 이 중에 상당 부분은 지금 개인의 신용과 외국인의, 에, 공매도에 의한 매수 매도 거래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을 하락시키기 위해서는 공매도가 등장을 하고, 이들은 풍부한, 음, 글로벌 자금의 헤지펀드, 그 다음에 롱숏 펀드를 동반해서 우리 시장을 공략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공매도의 단점은 뭐냐면 개인이 매수를 안 하면 돼요. 개인이 매수를 안 하면 거래가 안 되죠. 그럼 공매도가 발생할 수가 없고요. 대신에 이런 개인 매수, 특히 신용 매수가, 어, 개인의 어떤 운용 자금이나 시한을 구속을 하고 공포를 쉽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영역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런 공포와 탐욕을 이용을 해서 공매도는 공포와 탐욕을 먹으면서 지속적으로 개인이 매수가 있는 한 공매도를 지속적으로 시행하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어, 특히 이런 공매도는 뉴스라든가 이런 쪽에 상당히 반응을 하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상승에 베팅하는 뉴스보다 현재 지디피라든가 그 다음에 알오이 자체가 예측치가 너무 낮기 때문에 상승에 베팅하기보다는 하락에 베팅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하고 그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이, 월요일이 일단 걱정이 되는데요. 아마 내일도 추가 공매도에 의해서 하락이 되고, 이 개인들은 공포에, 공포에 보유 물량을 매도를 하고, 이제 추가 개인들도 매도를 하고 공매도도 나오고 하면은 매수 세력이 없잖아요. 이 기관이 일부 매수를 해주면 그나마 지수가 방어가 될 수 있는데, 이런 급락장에서 개인도 반대 매매하고 외국인도 공매도를 한다면 장은 추가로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제 상황을 이렇게 보면 음, 아침부터 개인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어요. 한 이만 주 수량 기준으로 해서 매수를 했고, 에, 외국인들은 만 오천 주 정도, 그 다음에 뭐 기관이 에, 일부 매도를 했다가 매수로 돌아서긴 했는데, 즉 외국인들, 개인, 외국인들의 매도를 개인들이 신용으로 전부 매수한 그런 경우가 발생을 했고요. 이런 경우에는 일단 그 이런 그 공매도로 인해서 추가 하락의 경우 개인의 어떤 신용이라든가 반대매매가 등장을 할 수 있고요. 이런 경우에 이러한 그 반대매매로 저가로 던져진 개인의 재산들을 외국인들은 숏커버 하면서 일부 재산을 이삭 죽게 하듯이 이렇게 담아가는 그런, 그런 시나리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팔월 육일 기준으로 해서 사실은, 어, 외국인들이 강력하게 숏커버가 들어왔거든요. 이게 팔월 육, 칠일 이때 개인들은 전부 다 반대매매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그 팔월 오일부터 뉴욕 증시 미중 간의 어떤 합의 결렬에 따라서 뉴욕 증시가 폭락을 하고 원달러 환율 위안화가 급등을 하는 이런 상황에서 개인들의 그 신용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었고, 그러면서 개인들의 이런 매물을 팔월 육, 칠일 날 외국인들이 숏커버 대차를 상환을 하는 이런 형태로 해서 지수가 반등을 했었습니다. 팔월 십일 이후에 이제 구일 이후에 외국인들은 숏커버 청산이 되면서 추가적인 매수 자체가 없었고, 그 이후에 불운하게도 개인이 전에처럼 신용을 쌓으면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개인의 이러한 매수는 결국은 반대매매로 연결이 되고, 우리의, 우리나라의 그 개인들의 소중한 자산이 반대매매되면서 어, 자본 세력에 탈탈탈 털리는 그런 시스템이 다시 예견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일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공포에 질린 개인들의 투매와 외국인들의, 아니, 증권사를 통한 개인의 반대매매가 심해질 수가 있고요.
어, 이렇게 그 반대매매를 통해서 바닥으로 나뒹굴어진 우리의 종목들은, 어, 그들은 신규로 매수 주체로 나서면서 숏커버하고 대차를 상환하는 이런, 음, 방법으로 헤지펀드들이 우리 시장을 공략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숏커버 대상은 그동안 공매도 비중이 컸던 그런 종목을 위주로, 어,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들은 철저하게 개인의 투매 장치, 반대매매를 활용을 해서 동시호가 그리고 에, 하락의 관성을 이용을 해서 구구, 구구 작전, 아홉 시 구 분에 숏커버 하면서 장을 상승시키는 이런 역할을 외국인이 했었고, 여기에 기관도 일부 동조를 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특히 그 이런 대상 종목은 공매도도 많았지만 인기 종목이 반대매매에 묻혀, 묻혀서, 어, 이렇게 개인들의 어떤 바스켓 내에 한 종목 전체 수익률이 만약에 그 담보율이 백사십 퍼센트 이하라면, 예, 요 종목, 손해본 종목에 대해서만 반대가 나가는 게 아니라 이 바스켓에 있는 모든 종목들이 반대매매가 나거든요. 가끔 요런 종목들 중에는 뭐 실적이 괜찮고 그 다음에 미래 성장성이 있는 이런 종목들이 섞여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종목도 시장 추세에 따라서 과도하게 떨어졌을 때, 바닥에 떨어졌을 때 이런 종목을 구구, 아홉 시 구 분에 매수를 해서, 어, 비싸게 공매도했던 외국인들은 싸게 사서 증권사나 대여기관에 갚는 행위가 바로 숏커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에이스테크 보겠는데요. 어, 하여간 팔월 오일 월요일인데 이때 예, 코스닥이 거의 한 칠 퍼센트대 급락을 보였습니다. 이때는 공매도가 진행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팔월 육일 때는, 어, 삼 퍼센트대인가 하락을 했습니다. 이때는, 어, 추가적으로 그 숏커버가 들어왔습니다. 외인의 숏커버. 그리고 팔월 칠일 때는 소폭 상승을 했고요. 이때도 숏커버가 들어왔고, 이때도 상승을 했고, 어, 숏커버가 청산되는, 그러면서 추가로 외인이 숏커버를 진행을 하지 않고, 어, 즉, 어, 매수를 중단을 하는, 어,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쉽게 보면 팔월 팔일, 그러니까 팔월 오일이나 육일 날 저가를 활용해서 매수한 세력들은 팔월 팔일 날 아침에 숏커버가 중단이 되면서, 어, 대차를 상환을 해서 추가 외국인 수급을 제한을 하는 이런 역할을 했습니다. 에이스테크 보면 구월, 팔월 오일 날 아홉 시 구 분에 저점을 형성을 하고, 어, 그 다음에 목요일 날 팔월 팔일 오전까지 상승을 해서 이때 만 사백오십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구천 원에 샀다 하더라도 거의 한 십삼, 사 퍼센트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쏠리드도 어, 팔월 오일 날, 그러니까 급락 첫날 아홉 시 구 분에 에, 저가를 만들면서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고, 목요일 날 아홉 시 육 분, 육 분에 숏커버가 청산이 됐는데 추가적으로 이 종목은 투신에 의한 매수에 의해서 상승 추세가 연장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 개인이 반대 매매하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 매수를 숏커버를 청산을 하면 이제 뭐 그 상승의 여력을, 동력을 확보할 수가 없거든요. 이때 투신이 빈집털이처럼 들어가서 상승을 지속했다는 그런 의미가 되고요. 그래서 일단은 쏠리드라는 종목도 하락 시에 어, 내일 만약에 가능하다면 아홉 시 구 분 정도에 매수에 참여하는 대상 종목으로 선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케이엠더블유 이것도 팔월 오일 날 칠 퍼센트대 하락 시에 아홉 시 육 분에, 음, 육 분에 일단 저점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팔월 육일, 팔월 칠일 개인의 반대 매매를 외국인이 대차 상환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팔월 팔일 날에는 일단 반대 매매가 어느 정도 줄어들고, 그 다음에 기관, 투신이 매수를 하면서 추세적으로 뭐 상승을 하는, 요, 요 케이엠더블유는 기관은 매수를 안 했네요. 그래서 어떤 그 팔 일날 오전 이후에 하락을 했다가 다시 오고는 파동이 다시 한번 생겼네요. 그러니까 수요일날, 수요일날 어제 오전에, 오전에 저점 후에 상승을 했습니다. 다른 파이브지고요. 어, 성과가 실적이 예견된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반대매매 이삭죽기 종목으로 적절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어, 뉴욕 시장의 급락, 어, 삼 퍼센트대 급락이 우리 그 헤지펀드 숏 전략에 따라서 내일 어, 공매도가 출현이 되고 장이 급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에, 하지만 어, 이러한 그 장의 급락이 일단 천팔백오십을 일단 지지할 것 같고요. 그 다음 코스닥 기준으로 해서 오백사십은 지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 그래서 이러한 공매도도 저점이 가까울수록 어, 어떤 그 가격 급등에 대한 불안 때문에 일단은 음, 숏커버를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일단은 음, 내일 파이브지 아까 얘기한 쏠리드나 어, 케이엠더블유 등은 내일 아홉 시 구 분에 구 분 정도에 에, 어떤 하락의 정점에서 일부 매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 날도 추가로 지수는 하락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월요일 날 아홉 시 구 분에 한 삼 정도 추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월요일 날 종가로 외국인 매수세, 특히 그 숏커버를 확인을 하고 월요일 날 종가로 사 할 사십 퍼센트를 매수를 한다면, 이들이 지난번 결과에 보면 수요일 날 정도에 숏커버가 완성이 되거든요. 추가적으로 외국인 매수세가 기대하기가 힘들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고요. 수요일 날 오전 열 시 이전에 숏커버, 외국인들이 숏커버를 완성을 할 때 그때 전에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기는 그런 전략이 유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아까 얘기한 쏠리드 종목은 투신의 매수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외국인의 대차잔고가 숏커버가 끝난다 하더라도 어떤 투신이나 연기금에서 지지 역할을 한다고 하면 추가적으로 상승 추세의 동력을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음 일단 쏠리드나 케이엠더블유 이런 종목은 어, 내일 아홉 시 구 분 정도 전에 매수를 해서 다음 주로 일정 부분은 가지고 가는 것을 원칙으로 하겠습니다. 자, 어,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